안녕하세요. 멀티미디어 디자인과에 입학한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멀티미디어 디자인과의 김정희 교수입니다. 아, 오늘은요, 여러분들이 우리 학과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또 앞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어, 이 교과목을 선택을 하고 어, 어떤 과목을 들을까 항상 고민을 해야지 될 것 같아서 아, 신입생들 여러분들을 위해서 학과목 선택에 대한 그 오리엔테이션을 할 예정입니다. 아, 먼저 어, 그 학과 소개, 그리고 교육과정의 특징, 교육과정 로드맵, 그리고 세부 교육과정, 이러한 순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저희 학과는요, 어, 보통 우리가 시각 디자인이라고 하죠. 이 시각 디자인에서 다루는 영역은 어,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또 그러한 영역은 웹과 그 모바일의 발달에 따라서 점점 더 넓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이, 어, 우리가 다루는 이 시각 디자인의 영역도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넓어지리라 생각을 합니다. 보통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편집 디자인이라던가 아, 또 광고 디자인, 이런 어, 고전적인 그 디자인 영역 외에도 웹이라던가, 그리고 또 요즘 어, 공공 디자인, 이러한 영역까지 저희가 포괄적으로 다루고 있고, 그리고 또 혹시 이제 어, 졸업을 하고 어떤 교육을 담당할 그러한 학생들을 위해서 어, 디자인 교사 과정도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그 교과 과정의 특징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디자인 분야는 상당히 빨리 변하는 분야입니다. 예, 트렌디한 그런 분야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기본적인 그런 교과과정 외에는 그 새로운 분야가 어, 저희 그 디자인 영역으로 들어옴에 따라 어, 이 새로운 교과목이 지속적으로 개발이 되어야지 어, 이 학생들도 또 이러한 그 새로운 트렌드에 잘 맞춰서 어, 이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어, 매년 교과과정이 개편이 됩니다. 이 매년 교, 어, 교과과정이 개편이 된다고 했을 때 뭐 다 확 바뀌는 것이 아니고, 이 새롭게 우리가 배워야지 되는 그러한 교과 과정들이 새로 영입이 되는 그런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그 주로 이 웹 디자인이 이제 주였던 때에는 어, 이 웹 디자인 과목이 있었지만, 요즘은 이 모바일을 모바일 디자인이 어, 또 이 디자인 영역에 새로 이제 추가가 됨에 따라서 어, 유엑스, 유아이라던가, 그리고 또 요즘 어, 한참 인기가 있는 캘리그라피, 이러한 과목들이 지속적으로 어, 추가가 되고 있습니다. 예, 두 번째로는 어, 저희가 그 네 개의 교육과정을 운영을 합니다. 이 부분은 다음 장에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디자인은 뭐 이렇게 결과물을 나타내, 나, 만들기 위해서 뭔가 이렇게 자꾸 그림을 그려야지 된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컴퓨터 상에서나 또는 손으로나 어떤 이, 어, 그 시각물을 만들어야지 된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죠. 하지만 아, 이러한 그 시각물을 만들고 표현하고 그리고 또, 어, 아이디어를 내는 그러한 과정은, 어, 기본적인 어떤 기, 디자인 기초 단계에 대한 그러한 지식이 없이는 사실 어, 잘 하기 어려운 그러한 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은, 어, 과학적으로 설계된 이러한 교과 과정을 이수함으로써, 어, 기초가 든든한, 그리고 또 앞으로, 어, 지속적으로 발전 가능한 디자이너로 거듭날 수가 있습니다. 어, 저희 그 심화 과정, 기초, 아, 기초 과정, 심화 과정, 응용 과정 이렇게 설계된 그러한 그 삼 단계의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기초를 튼튼히 하고 그리고 또 응용력을 발휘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저희는, 어, 그 온라인 실습실이, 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온라인 대학이기 때문에, 어, 바쁜 학생들을 위해서, 어, 카페, 어, 저희, 어, 실습실 카페를 만들어서 여기에 그 온라인 실습실 실습 과목들이 개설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과 학생이라면은 누구든지 이 온라인 실습실에 접속을 해서, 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실습 과정을, 어, 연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또 하나 그 오프라인 그 실습이 자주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필요한 그러한 그 오프라인 수업이 있다면 학과에 건의를 해주세요. 그러면은, 어, 검토를 해보고 가능한 이러한 그 오프라인 강의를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학과 교과목 중에서, 어, 아도브사, 아도브사는 포토샵으로 유명한 회사이죠. 모두들 알고 있는 회사이라고 생각을 하겠는데 되는데요. 여기에서 발급되는 공인 자격증이 있습니다. 에이씨에이 포토샵 자격증 과정이 있는데, 어, 수업을 이수하고 그 간단한 테스트를 통해서 기본적으로 이러한 그 자격증을 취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어, 이번에는 교육과정 로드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그 세 가지 과정이 운영이 되는데요. 광고 편집 디자인 과정, 그리고 또 디자인 교육 과정, 그리고, 어, 웹 디자인 과정, 어, 이러한 그 세 개의 과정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초 과정에서 배우는 교과목들 여러분들 검토를 해보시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디자인 조형을 기본으로 해서 각 과정에서 필요한 그러한 과목들로 기초 과정이 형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두 번째 보시면은 이제 심화 과정입니다. 그래서, 어, 필요한 영역의 그 심화 과정 교과목들이, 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더 나아, 나아가서 어, 자기, 자신이 원하는 이러한 영역을 완성을 하고 싶다면 응용 과목을 통해서 이러한 영역에 대한 전문성을 확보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럼 광고 편집 디자인 과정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디자이너들이 가장 많이 사실은, 어, 분포되어 있는 곳이 이러한 그 편집 디자인 그리고 또 광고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유능한 광고 인력 그리고 또 편집 디자이너 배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광고 이론 교육 그리고 인쇄 매체 교육 이러한 것에 중점을 두어서, 어, 교육을 하고 있고, 어, 여기에서 기초과정 그리고 심화과정, 응용과정 이렇게 삼 단계의, 어, 과학적으로 설계된 이러한 교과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편집 디자인 그리고 광고 디자인에, 어, 한층 더 접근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디자인 교육 과정입니다. 사실, 어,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는 이 커리큘럼 자체가 여러분들이 그 디자인을 교육할 수 있는 그러한 그 바탕이 되는 그러한 그 과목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에 우리는 이제 디자인 교육 과정, 응용 과정에서 디자인 교육 과정, 그리고 포트폴리오 제작, 그리고 디자인 워크샵 이러한 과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삼, 사 년 동안 배운 내용들을 디자인 교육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교육, 어, 과정을, 과정에서는 여러분들이 업무에 활용하는 어떤 아이디어 발상법, 그리고 컨셉 기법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가르칠 때 적용할 수 있는지 이러한 그 티칭 기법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그러한 저, 어, 과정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웹 디자인 과정입니다. 아, 이 웹 디자인 과정은 앞으로 그 모바일 매체가 발달됨에 따라서 이러한 그 모바일 과정도 이제 점차 포함되고 확대되리라고 짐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웹페이지의 구성 요소인 텍스트, 동영상, 애니메이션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적절하게 배치를 하고, 그리고 또 웹사이트를 기획하고, 어, 그리고 이제 구축하는가, 이러한 영역을 다루는 이러한 그 디자이너를 양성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래서, 어, 뭐 전문 웹 디자이너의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웹 코딩과 같은 기술적인 부분도 필요하지만, 어, 이 웹을 설계하는 기획자로서의 능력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러한 것이 있어야 여러분들이 뭐, 어, 좀 더 그 높은 지위의 그러한 디자이너로, 어, 향상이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단순한 그런 코딩과 같은 기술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어, 설계를 하고 기획을 하는 그러한 부분도 포함이 된 그런 커리큘럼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요, 기초과정, 심화과정, 응용과정의 그 과목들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어, 교과목을 선택을 하고 그리고 또 어, 수업을 하는데 참고를 하실 수 있겠습니다. 예, 어, 열린사이버대학교 멀티미디어 디자인과에 입학하신 여러분들을 다시 한번 환영하고 어, 우리 여러 가지 그 수업들, 과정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미래를 더 잘 설계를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